참새왕입니다. 저는 현재 카카오톡 1대1 채팅으로 해킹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통된 질문들이 많이 있기도 하고 제가 꾸준히 답변을 드렸어도 여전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이 영상 하나로 싹 다 정리해서 쉽게 시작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공통된 질문부터 하나하나 답변해 드릴게요. 영상이 조금 지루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처음 공부해보는데 K 언어를 하라는데 너무 어려워서요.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요?
저는 이 C 언어부터 공부해라 라는 답변의 출처가 어딘지 너무 궁금합니다. 저 답변이 대체 무슨 근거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C 언어가 오래된 언어이기도 하고 기초라고 한다면 기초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리이고 정답인 것 마냥 답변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제가 꼭 여쭤보고 싶습니다. 대체 뭔 기준으로 C 언어부터 해야 되는 건가요? 저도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C 언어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이때 프로그래밍 공부를 열심히 한 건 아니고요. 시작해보고 싶은 마음에 도서관에서 책 빌리고 며칠 따라해본 게 전부입니다. 그 이후로 손도 안 댔어요. 너무 지루하고 짜증났습니다. 제가 감히 확정을 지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C 언어는 초보자분들에게 너무 어려운 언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효율적이고 능력 있는 멋진 언어입니다만 제가 궁금한 거는 왜 이거부터 하라는 건가요? 여러분들은 무조건 C 언어부터 해야 한다라는 말을 믿지 마시고 하시고 싶으신 거 먼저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컴퓨터라는 분야는 파헤쳐보면 정말 수많은 직업이 존재하고 언어 또한 무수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시고 싶으신 거 고르시면 돼요. 각자 난이도도 서로 다르고 특징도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언어가 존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시작이 어려워질 수 있는 편견은 과감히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그렇죠?
그래도 추천하는 게 있을까요?
파이썬은 어떨까요? 제가 볼 때는 다른 것보다는 난이도가 훨씬 낮은 것 같습니다. 이미 블로그나 유튜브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글이나 강의를 올려주신 분이 존재하죠. 제가 추천드리는 분들은 유튜브 중에서 나도코딩님이나 노마틴님을 추천합니다.
오이 해커를 하고 싶은데 자격증은 뭘 따야 하나요?
자격증이면 가장 많이들 따시는 게 정보보안 기사더라고요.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대신 주의하셔야 할 점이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을 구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국가 자격증이란 건 말 그대로 국가에서 주관하고 관리하는 자격증을 말합니다. 나라에서 인증한 자격증인 거죠. 민간 자격증은 개인, 법인, 단체가 신설해서 관리 또는 운영을 하는 자격증을 말하는 겁니다. 민간 자격증 중에서도 공인 인증된 자격증이 존재하지만 자격증을 따시려면 기왕이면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해서 스펙을 쌓으시는 데 도움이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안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정보보안기사, 정보처리기사가 있겠네요. 그리고 자격증이 많이 있다고 해서 스펙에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해킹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죠?
처음 하셔서 어렵죠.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 공부, 영어를 잘하려면 영어 공부를 해야 하듯이 해킹을 잘하기 위해서는 해킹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무것도 모를 수 있습니다. 보안을 하기 위해서는 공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공격으로 먼저 시작을 하세요. 해킹이라는 분야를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프로페셔널한 것이다 라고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만화 같은 데에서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지요. 그런 매체에서 표현되는 해킹은 겉멋입니다. 실제와는 차이점이 분명합니다. 오래 걸리고 생각을 참 많이 해야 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공부하시는 방식이 차이점이 있을 수 있지만 전혀 감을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워게임이란 게 있습니다. 실제로 해킹을 해보듯이 만들어진 서버와 사이트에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풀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워게임에서 제시한 문제들과 힌트들을 이용해서 해킹을 시도해 보시는 겁니다. 진짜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첫 시도조차 못 하시겠다면 풀이를 올려놓은 글이나 영상을 한 번씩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그 풀이를 복사 붙여넣기 하거나 해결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넘어가게 되면 키보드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한번 해보는 것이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풀었는지 해설을 정리해서 본인의 블로그나 가입하신 카페가 있다면 혹은 개인이 저장해서 볼 수 있는 곳에다가 꼭 기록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블로그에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나중에는 포트폴리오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개인 홈페이지에 올려도 괜찮고요. 그렇게 해야 해킹의 원리가 무엇이고 공격 기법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해설을 보신다면 이해하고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쉽게 생각한다면 수학의 공부 원리와 비슷합니다.
대학은 꼭 가야 하나요?
사실 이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취업이 목적이시면 대학은 가세요 라고
너도 대학 안 갔잖아. 아니, 못 간 건가?
취업이 목적이시면 대학은 가세요 라고 말씀드리지만 생각해보니 제가 함부로 결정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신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대학 4년제를 졸업했다면 우선 채용 공고에 올라와 있는 자격 조건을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대부분의 회사들은 신입을 뽑을 때 95% 이상은 대졸을 기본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고졸인 사람들은 여기서부터 자격 요건 미달로 걸러지게 될 가능성은 매우 높아집니다. 그리고 회사의 방침에 따라 다르지만 고졸이신 분과 초대졸이신 분, 대졸이신 분들은 승진의 속도와 연봉의 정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실제로 회사를 다녔을 때 당시에도 제 동기와 저의 연봉은 크게는 아니었지만 차이가 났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100% 학력에 따라 다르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상사들 중 몇 분은 고졸로 회사를 입사하여 회사에서 사이버대학교나 학장은행제 등으로 학력을 키웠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대부분 사람들은 대졸이라는 학력을 얻기 위해 시간을 들이고 대출을 받고 노력을 하시죠. 이 중에서 단점을 꼽자면 사회 초년생들은 대부분 알바나 회사원이 된 이후에 그 대출금을 갚아나가는 것으로 사회를 처음 시작합니다. 반대로 고졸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4년이라는 시간을 벌게 되고 대출금을 받지 않게 되고 스타트를 끊게 됩니다. 그 시간 동안에 어떤 일을 하시느냐에 따라 자신의 미래가 결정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로 예를 들자면 제 친구들은 재수를 했어요. 친구들이 재수를 하고 대학을 졸업하는 5년이란 시간 동안 아르바이트를 통해 사회 경험을 쌓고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보안회사에 입사를 해서 능동적으로 제 인생을 결정할 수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말이 길었습니다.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말 듣지 마시고 하고 싶은 분야를 결정하신 다음 C 언어든 파이썬이든 뭐든 좋으니 한 번씩 해보세요. 각자 맞는 게 있습니다. 저는 파이썬 추천합니다. 두 번째, 모의 해커를 포함한 모든 해킹 분야에서 자격증은 딴 거 안 따셔도 되고 정보보안기사 아니면 정보처리기사 따세요. 자격증을 따기 위한 조건이 있으니 사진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대학은 웬만하면 가세요. 단점보단 장점이 많습니다. 학교 공부는 원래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학교 공부를 잘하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인생에 불이득 없습니다. 오히려 이득이 될 겁니다. 사실 고졸인 분들과 대졸인 분들은 어디에 빗대어도 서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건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앞으로 무엇을 하시냐에 따라 결정될 겁니다. 어떤 상황이시든 절대 기죽지 마시고 명확하게 길을 정하시고 당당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